네, 안녕하세요. 김영로티비의 김영로입니다. 오늘은 그 십이월 삼일이 되겠네요. 오늘도 그 이제 두세 가지 기념일이 이제 겹쳐 있는 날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소비자의 날이 되겠어요. 그리고 세계 장애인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무엇보다도 좀 주목해야 될 것이 소비자의 날이나 뭐 세계 장애인의 날도 중요하지만 오늘이 바로 그 우리가 쓰고 있는 우리 한글, 그 한글이 그 지킴이 최전방에서 그 여러 가지 그 활동을 하고 있는 한글 학회가 있죠. 한글 학회의 그 창립일이 되겠습니다. 음, 한글을 지키기 위해서 한글 학회를 우리가 만들었는데, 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음, 우리는 그 일제시대를 거치면서 우리 말과 글을 갖다 제대로 사용을 할 수 없었던 그런 때가 있었죠. 그 어려운 시기를 그 진짜 짊어지고 나온 그런 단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글 학회의 그 창립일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지 그 내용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글학회 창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학회는 한글과 한국어를 연구하는 민간 학술단체다라고 되어 있네요. 역사를 한번 볼까요? 천구백팔 년에 국어연구학회라는 이름으로 창립이 되었으며 여러 차례 학회 명칭이 변경되었으나 천구백사십구 년에 이르러 한글학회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었다. 네, 한 사십 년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는 일본 제국주의 시대라는, 그리고 미 군정 삼 년의 그 기간이 포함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천구백칠 년에 설치되었던 국문연구소를 계승하며 우리말과 글이 연구, 통일 발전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 네, 한글학회는 저런 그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한글학회는 어, 천구백이십육 년 십일월 사일에 한글날을, 천구백삼십삼 년 한글 맞춤법 통일안을 제정하고 한글을 보급하고자 노력을 했다. 참 그 우리가 이제 일상적으로 어, 그 일제시대 때는 어, 한글을 못 쓰겠다라고 그랬는데, 그건 아마 막, 마지막 막판에 가서 그렇게 그 이제 일본 애들이 그렇게 이제 정책을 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기나 중반까지는 한글 쓰는 거를 그렇게 뭐 막거나 어, 일본어를 강제하거나 뭐 그랬던 것 같진 않아요. 그 역사를 보면 그렇죠. 천구백이십육 년 십일월 사일에 한글날 가갸날을 제정했고, 천구백삼십삼 년에는 맞춤법 통일안까지 제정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글 보급하자고 노력도 했다라고 돼 있는데, 그런데 이제 막판으로 가는 거죠. 천구백사십이 년 시월부터 일제가 조선어학회 회원 및 관련 인물을 검거해 재판에 회부한 사건을 겪었다. 이게 천구백사십오 년 일월까지 저 이제 그 재판이 아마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이걸 생각하면은, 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우리나라가 해방이 되질 않았으면은 정말 한글이 영영 사라졌을지도 모르죠. 네. 어, 뭐 일본이 계속 통치를 했다라면 이제 그런 결과가 초래될 수 있었을 거 가능성이 그냥 크죠. 뭐 어찌됐든 해방이 됐습니다. 해방의 학회는 한글 전용을 주장해 한문 혼용을 한글 전용으로 쓰는 것을 이제 장려했다라고 돼 있네요. 자, 한글 학회, 이 한글학회 건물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볼까요? 네. 자, 한글학회. 음, 이게 한글학회 건물인데, 이 한글학회를 한자로 볼까요? 한, 글을, 글이라는 건 순 우리말이기 때문에 한자로 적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글 문자 밑에 새 글자를 갖다가 넣어갖고 한 글이라고 그렇게 지금 표기를 했네요. 정말 신기합니다. 네. 한글학회. 네. 글쎄 참 한글 전용이란 말하고는 조금 그 좀 배치되는 그런 시도 같습니다. 어, 네, 뭐 여기까지 이 한글학회 소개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음, 뭐 한글학회가 이제 이렇게 그 자리 잡고 있는데 한글학회의 홈페이지를 한번 볼까요? 네. 네, 이 한글학회 홈페이지입니다. 이게 아, 여기가 어, 뭐 주시경 스승의 한나라 말에서 뭐 이제 말이 오르면 아이고 말이 오르면 나라도 말이 내리면 나라도 내리나리라. 아, 주시경 선생께서 이제 하신 그 말씀인가 봅니다. 여기 보면 한글학회가 종로구 새문안로 삼 길 칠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가 대충 어디쯤 될까요? 어, 뭐 광화문 인근일 것 같은데. 네. 네, 뭐 하여튼 음, 그렇습니다. 이 한글학회가 이제 네, 어, 어떻게 창립됐나를 한번 볼까요? 네. 어, 우리 말과 글의 연구 통일 발전을 목적으로 천구백팔 년 팔월 삼십일일 주시경 선생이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과 서울 봉원사 세절에서 창립총회를 열고 국어연구학회를 창립하였다. 그러나 천구백십 년 한일 합병이 이루어지며 국어라는 말이 일본어를 뜻하게 되면서 천구백십일 년 구월 삼일 배달말 글 모듬 조선언문회로 이름을 변경하였다. 천구백십삼 년 삼월 이십삼일에 다시 한글모로 바꾸고 천구백이십일 년 십이월 삼일 조선어 연구회, 천구백삼십일 년 일월 십일 조선어 학회로 이름을 고쳐 활동하다가 천구백사십이 년 일제에 의해 자행된 조선어학회 사건으로 큰 시련을 맞게 된다. 네, 뭐, 어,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조선어학회 이제 사건이 있었죠. 뭐 때가 되면은 저 조선어학회 사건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창립 연도를 갖다 정정을 했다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천구백이십일 년 십이월 삼일이 조선어 어, 연구회, 이 여기를 이제 그 한글학회 창립일보다 이제 한동안 지켜오다가 어, 이게 이제 이런 쭉 과정을 거치면서 그게 아니고 천구백팔 년 팔월 삼십일일이 년에 설립된 국어연구학회가 그게, 어, 첫 학회 창립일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다 이거죠. 오늘이 한글학회 창립일이라고 제가 소개를 하지만, 어, 그런, 음, 어떤 연유에 의해서 천구백팔 년 팔월 삼십일이니까 그 날짜가 이제 변경이 이제 된 거죠. 네, 그래서, 어, 한글학회 발상을 천구백팔 년 팔월 삼십일일 국어연구학회로 바로잡기로 결정을 하였다. 이제 한글학회 그, 어, 그 창립일이 뭐 바뀐 거라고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바로잡기로 결정을 하였다라고 이제 하니까요. 네. 창립 후의 활동을 뭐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이제 많은 일들을 했죠. 진짜. 그러다 조선어학회 사건까지 이제 에, 겪었고, 그다음에 이제, 어, 조선어학회 사건이 천구백사십오 년 초까지 진행이 됐으니까, 그러나 팔월 달에 이제 광복이 됐어요. 광복이 돼서는, 어, 어떤 활동을 했는지, 음, 하여튼 뭐 광복 후에도 엄청 많이 이제 일을 했죠. 뭐 여기 보면 연도가 뭐 여러 가지 나오는데, 이 연도 나오는 것마다 뭔가 그, 어, 광복 후에 활, 활동한 내역들이 다 이제 하나하나 박혀 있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자, 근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큰 이제 운동이라고 할까? 이게 바로 한글 전용 운동이에요. 이 부분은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일본 제국 패망 뒤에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 팔일 이후 한글 학자들은 한글만 쓰기 운동을 벌였다. 그 결과로 해방 직후의 초, 중 등 학교에서 한글만 쓰여졌으며 필요시 괄호 안에 한자가 표시되었다. 단 중학교에서는 한문 교육을 실시하여 중국과의 교류, 고전의 접근 등을 고려하였다. 공문서에는 한글이 전용되었다. 아, 천구백사십오 년 그 이후엔 그랬네요. 자, 그런데 천구백사십구 년 다시 한자 전용안에 의해서 문서에 한자를 섞어 쓰게 되었다. 이와 반대하여 천구백육십사 년 성명서를 통하여 한글학회가 주장한 내용은 다음과 같았다. 일상생활에서 한글만 사용하자. 글자 생활의 기계화를 위해 한글을 사용하여야 한다. 한글 전용은 한자어를 배척하는 것이 아니며 한자어를 한글로 쓸 뿐이다. 그 다음에 한 학교 과목의 용어는 쉬운 한글로 표기하자. 더 철저히 한문을 가르치고 배워야 한다. 한자로 적힌 고전은 한글로 번역되어야 된다. 많이 번역이 돼 있죠. 왕조실록도 다 이제 번역이 돼 있으니까 지금은요. 신잡지는 모두 한글로 써야 됩니다. 네, 이러한 한글학회가 이제 그 주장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팔 년에는 정부 차원에서 한글 전용 오 개년 계획을 세우고 이를 다시 단축하여 한글 전용 촉진 칠 강, 한글 전용 연구위원회 등이 생겨났다. 십칠 선언이다 라는 얘기네요. 이에 맞춰 학자들을 중심으로 한글 전용 국민 실천회가 조직이 되었다. 자, 어찌됐든 음, 육십팔 년이라고 하니까 제가 어, 음, 글쎄요, 어, 육십팔 년이 중학교 일 학년 때 같은데, 음, 그렇다면은 이제 육십칠 년이 제가 이제 국민학교 육 학년 때죠. 음, 이게 국민학교 육 학년 때 일 학기까지는 그, 이 책에 한글이 있었어요.
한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한자를 어떻게 썼느냐면은 이렇게 학자라고 돼 있으면 요 위에 한자로 이렇게 요 위에다 조그맣게 이렇게 그, 그 한, 한자로 썼어요. 학자라는 그 한자를 갖다가 요 중심하면 요 중심도 쓰고, 그다음에 어, 뭐 조직하면 요 조직 이렇게 이제 써서, 그래서 이제 한자를 이렇게 봤는데, 제 기억이 정확하다면은 어, 국민학교 육 학년 이 학기 때부터 그, 그거조차 다 없어졌어요. 한글 전용을 한다라고 했고. 그래서 이제 중학교를 들어갔는데 중학교, 중학교 책도 전부 한글로 이제 나왔습니다. 국어책이. 그러니까 이제 에, 그때 당시에 국어 선생님들이 어, 뭐 한글 전용 정책을 쓰니까 어, 그 교과서가 전부 한글로 나오는 건 어쩔 수 없는데, 그러나 한자를 배워야 된다. 그래갖고 국어 시간에 어, 국어를 가르치시면서 어, 한자어가 나오면 전부 그 일일이 한자로 칠판에 써갖고서 이제 저희들한테 이제 설명을 해 주셨죠. 그때 당시에 국어 선생님들은 정말 한자까지 바삭하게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들도 어, 제가 그 베이비 부머의 첫째인데 천구백오십오 년이니까 아, 저희들도 사실 한글 전용 세대예요. 그래서 한자를 어, 체계적으로 제대로 못 배웠습니다. 고등학교 들어가서 이제 한문 시간이 있어서 이제 한자를 좀 받고, 뭐 대학 들어가서는 뭐 한자를 별도로 배울 일이 없었죠. 중어중문학과 이런 데를 갔다가 모르지만. 그런데 예, 제가 한자를 뭐 그러나 뭐 이제 집에서 뭐 어디서 뭐 한자를 별도로 이제 공부를 많이 했어요. 나름대로. 뭐 저뿐만 아니라 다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근데 이제 제가 취업을 해갖고 이제 일본 도시바하고 어, 업무 관계가 있는데, 아니 한자를 모르면 안 되는 거예요. 뭐 일본어도 공부를 해야 되지만 일단 한자를 알아야 되더라고요. 일본 애들하고 소통하려니까. 지금 중국 애들하고 뭘 하려고 해도 한자를 알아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중국 한자는 또 이제 간자체라서 또 다른 한자를 또 배워야 돼요. 똑같은 그 의미와 똑같은 그 음을 놓고서. 이 참 진짜 기가 막힌데요. 오히려 대만을 가면은 저희들이 그 중학교 다니면서 뭐 천자문 책 보고 배웠던 그 한자하고 똑같은 그 한자를 쓰고 있죠. 어, 거기는 또 청조체로 씁니다. 중국 애들은 명조체로 쓰다가 지금 간자체로 변했는데, 음, 근데 이제 이 한글 전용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제 나름대로 느낌을 얘기를 한다면은 음, 한자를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정말 가끔 그 글을 읽다가 한글로 쓰여져 있는 걸 보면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인지, 물론 이제 문맥을 보고서 유추하는데 문맥을 보고도 유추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좀 답답하죠. 그리고 어, 어떤 그 단어를 갖다가 한글로 써놨는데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인지 알 수 없는 게 있어요. 그냥 한자로 써놓으면 아, 이게 그런 뜻이구나라고 이제 바로 이제 알게 되는데, 물론 지금 컴퓨터 시대에는 정말 뭐 한자가 굉장히 불편하죠, 한자가. 하지만 어, 세상이 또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우리가 동양삼국이라고 해서 지금 동아시아에 살고 있는 이상은 한자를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뭐 중국이라는 나라가 뭐, 뭐 크고 뭐 어쩌고 해서가 아니고, 우리 이, 어, 여기 요, 요 앞에 쉬트에 있는 것만 하더라도 대부분 어, 한자어예요. 한자어를 그냥 우리가 한글로 표기를 해놓은 것뿐이지. 전용 연구위원 이거 다 어, 한자어잖아요. 어? 뭐 전용 오 개년 계획, 뭐 국민 실천의 조직 이거 다 한자입니다. 중심. 응? 물론 이제 그 한글로 된 걸 보고도 이제 뜻을 대충 알 수 있으니까 이걸 보고 이해를 하는 거지. 정말 이게 아주 그 크리티컬한 그런 그 문장을 대했을 때는 한자가 없으면 답답합니다. 물론 그 답답함을 풀기 위해서 꼭 한자를 써야 되냐라고 얘기를 한다면 또 그건 또 다른 차원의 얘기가 되겠지만은 어찌됐든 어, 한자를 도외시해서는 안 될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음, 한자는 동이족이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동이족이 어디예요? 우리가 동이족이에요. 그러니까 한자도 우리 글이에요. 우리가 자꾸 이런 걸 자꾸 강조를 하고, 아, 대한민국 홈페이지에도 그렇게 써놔야 됩니다. 한자 이건 동이족이 만든 것으로 우리, 우리, 우리 문화다, 우리 글자다. 우리는 글자가 두, 두 종류가 있다. 한자가 있고 한글이 있다. 그렇게 자꾸 주장을 해야지. 우리가 그런 거를 자꾸 회피하니까 저 동북공정이라는 게 들어오는 거다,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중학교 들어가서 이제 국민학교 선, 아니, 저 국어 선생님한테 들은 얘기인데, 한글 전용 정책을 이제 쓰겠다라고 해서 한자가 다 없어졌는데, 교과서에서. 한글 전용, 전용을 하는데 이 전용 자체가 한자가 다 이거예요. 응? 어, 그럼 한글만 쓰기 이렇게 얘기를 하든지, 응? 한글 전용이라고 써놓으면서 한글 전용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 전용이라는 것 자체가 한자가 다 이거죠. 그래서 일본 애들이 이, 어, 그 한자를 버릴 수 없는 이유가, 어, 한자어를 그 음독하는 것도 그렇고 훈독하는 걸 갖다 그대로 그 히라가나로 쫙 풀어서 써놓으면은 어, 걔네들 책 읽기도 힘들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지금 여기 보면 한글 전용 하면 한글, 어, 전용, 그러니까 한글을 전적으로 한글만 쓰기, 전적으로 하는 것도 한자잖아요. 그리고 한글, 오직 한글만 쓰기, 어, 다섯 해 계획은 뭐라고 <laughs> 얘기할 거예요? 순수한 우리말로. 근데 그렇게, 어, 일본 그 말은 훈독과 음독이 있어갖고서 전적으로 그 일본 애들 그 어떤 말로 다 쓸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그게 안 됩니다. 이 계획이라, 계획을 순수한 우리말로 어떻게 쓸 거예요? 어?
그러니까 참 이게 어려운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한자, 한글 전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어, 물론 어, 쓸 수 있는 데까지는 우리가 그렇게 쓰겠지만은 정말 그 아주 미세한 부분에 있어서는 한자가 필요하니까 한자 공부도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어, 공부를 시키고 또 배워놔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보고 싶고요. 물론 뭐 저 왕조실록을 본다면은 어, 한자 공부를 전문적으로 한 사람들이 보면 되겠죠, 그거야. 네, 한글 전용이라는 말 자체가 음, 한글 전용이 아니다. 음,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음, 그 다음에 우리 말과 글 속에 그 아주 미세한 그 뭔가 잘못된 부분이라고 할까? 뭐 그런 것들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며칠 전에 제가 글을 하나 썼는데 바로 이게 그거예요. 세탁과 운동화 제목입니다. 물론 세탁과 운동화를 소재로 썼지만은 음, 주제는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자, 한번 쭉 읽어볼까요? 예전에는 흙과 오물을 밟고 다니면서 더러워진 운동화를 빨려면 운동화를 세수대에 넣고 물을 잔뜩 부어 찌든 때를 불린 다음 솔로 열심히 문질러 닦았다. 솔도 그냥 구두솔이 아니고 칫솔로 닦아야죠. 그래야 때가 이제 질 테니까. 나름대로 탈색이 된 운동화를 햇볕에 말리거나 급하면 연탄 아궁이 옆에서 말리다 태워먹기도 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해를 못할 겁니다. 저희들이 학교 다닐 때만 해도 그렇게 했어요. 행여 운동화에 구멍이라도 났으면 실로 기워 구멍을 메꿔봤지만 어, 신고 하루만 나갔다 하면 다시 구멍이 나죠. 그러니까 별 소용이 없었다. 그리고 어, 아무리 솔로 열심히 문질러 닦아도 그 표백이 완전하게 안 되죠. 그 때가 그 뭐 빠져나가겠어요. 그래도 군데군데 좀 어, 지저분한 데가 보이면은 그걸 또 어, 하얗고 깨끗하게 보이기 위해서 그 저기 백목 있죠, 백목. 어, 분필, 하얀 분필. 그걸로 그 운동화를 막 색칠을 하고 그랬어요. 얼마 전에 그 양말이 펑크가 났습니다. 출근을 했는데 그랬더니 그 젊은 그 어, 여성이 그 까만 매직펜을 갖고 오더니 살에다가 그, 그 매직펜으로 까, 까만색을 칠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뜻 보면은 이제 구멍이 안 난 것 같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들이 그 학교 다닐 때, 그러니까 여고 다닐 때 그 스타킹에 펑크가 나면은 그렇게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재미난 얘기를 그때 들었습니다. 자, 요즘은 운동화를 세탁소에서 세탁해주는 편리한 세상이 되었다. 모터로 돌아가는 세탁기가 있으니 운동화 세척지며 식은 죽 먹기가 되었다. 어두운 밤 퇴근하면서 밖을 보니 운동화를 세척해준다는 세탁소의 배너 광고판이 보였다. 정말 좋은 세상이다. 좋은 세상이죠. 예. 그런데 세탁을 클린이라고 표기하는데 이는 틀린 것이다. 즉 영어의 clean, C L E A N, 음, 클린, 깨끗하게 한다는 얘기죠. 이것은 크린이 아니고 클린이라고 써야 한다. 영어의 L은 우리말에서 쌍리을이기 때문이다. 우리 쌍리을이 없죠. 우리가 쓰는데. 근데 실질적으로 발음을 쌍리을로 해야지 됩니다. 그러니까 크린이 아니고 클린이에요. 올바른 표기법은. 어, 한글 워드에서 크린이라고 쓰면 빨간 줄 그어집니다. 클린이라고 써야지 빨간 줄이 없어지죠.
자, 이러한 현상은 이건 일제라는 과거로부터, 일제는 뭐예요? 일본 제품이 아니고 일본 제국주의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이런 게 문제죠. 과거로부터 있어 온 것이지만은 받침 표기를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일본말은 받침 표기, 받침이 없어요. 받침이. 받침이 있는 게 그, 이렇게 시옷같이 쓰는 거 있죠. 히라가나에서. 그게 이제 유일한 그 받침이죠. 말하자면은 그 미음이나 어, 니은 발음을 해서 받침을 이렇게 표시하는 그, 그것뿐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쯔가 있네요. 이게 츠, 쯔. 이렇게 쓰는, 이렇게 쓰는 거 있습니다. 쯔. 그거를 조금이라고 나요. 그거를 조그맣게 이렇게 갖다 붙이면은 그게 뭐, 그때 그, 그, 요런 받침할 때 그 발음이 됩니다. 걔네들 그 말로. 참 일본어, 참 답답한 언어예요. 그런 언어를 갖고 어떻게 노벨상을 이렇게 많이 타는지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일본어식 영어 표기의 영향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네. 왜? 이 클린이라는 영어 단어를 일본말로 표기하려면 클린이라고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크린이라고 쓰는 거예요. 크린. 쌍리을 발음을 할 수가 없어요. 일본 사람들은. 참 일본말 불쌍한 언어입니다. 어, T자도 발음을 못해요. 영어 T 발음을 못합니다. 그래서 뭐 테, 테라고 그래, 테. 제가 그 일본에서 교육받을 때 그 제품의 모델명이 티씨티 팔십이었는데 그 티씨티 발음을 못해서 테시테 그래요, 걔네들이. 테시테 하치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우리는 티씨티 팔십 이렇게 딱 표현하는데 참 한글이 정말 훌륭한 언어입니다. 음? 어, 하여튼 우리말이 그렇다는 얘기죠. 자, 아직도 우리말과 글에 일본어의 잔재가 속속들이 들어있어 매우 씁쓸하다. 이게 일본말의 잔재입니다. 우리가 이걸 보고 바로 우리는 클린이라고 써야 되는데 아직도 크린이라고 쓰는 데가 많아요. 여러분들 그 시내 다니면서 간판 보십시오. 크린이라고 쓴다. 세맹공구리, 뭐, 참 별의별 그 이제 일본어 잔재가 이제 속속들이 이제 들어있는데 이거 개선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서 교육과 캠페인이 필요하다. 필요하다. 이런 내용에 대한 교육과 캠페인이 없었어요. 해방된 지도 팔십 년이 다 되어가는데 정정 삼십육 년간 내어줬던 시간을 팔십 년이 지나도 극복을 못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볼 땐 그래요. 이 클린을 아직도 크린이라고 써요. 여러분 그 어, 무슨 무슨 의원 할 때 그, 그 클리닉이죠. 클리닉. C L I N I C 클리닉입니다. 그 의원 그 이제 로컬 그 이제 조그만 그 이제 의원을 갖다가 클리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무슨 의원 무슨 의원 그러지 뭐 정형외과 의원 뭐 이런 식으로요. 근데 그걸 그냥 크리닉이라고 쓴다고요. 크리닉 우리가 물론 요, 요새 많이 변하긴 했지만은 그만큼 어, 이 영어의 표기 한글로 영어를 표기하는데 일본 애들이 하던 방식을 우리가 아직 잠재의식 속에 남아있는 거예요. 해방된 지 팔십 년이 지나갔는데.
이거 우리 한글 교육이 일부분 잘못된 게 있다라고 보입니다. 어? 요즘 많이 개선이 되긴 됐겠지만은, 어, 그만큼, 어, 이 속속들이 배어있는 걸 완전하게 배제하지 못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무슨 뭐 이런 것도 안 해놓고서 죽창 들고 나가자고 얘기해요. 뭐 답답한 얘기예요. 네. 여기 이제 어느 날, 어, 길을 가다 보니까 이렇게 누가 버렸더라고요, 신발을. 그런데 또 어느 날 보니까 이제 여기에 클린 데이 이렇게 써놓고서, 아, 이게 클린 데이 아니고 클린 데이인데, 응? 그래서 요 두 사진을 제가 합성을 해서 이제 그 관련 사진으로 집어넣어 놓고, 제가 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이니까, 어, 얼마 안 됐죠. 예. 이런 글을 하나, 어, 제가, 어, 써서, 어, 에스엔에스에 이제 이렇게 올려놓은 그 기억이 있습니다. 자, 한글은, 음, 정말 우수하고 과학적인 글로 지구상에서 가장 훌륭한 글자인, 마-, 맞는 얘기입니다, 정말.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한글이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건 아니잖아요. 응? 그렇다고 믿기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오래전부터 우리 글을 표기하는 도구가 있었을 건데, 음, 이 말과 글은 다르죠. 그러니까 우리 말은 이미 이런 식으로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가 써왔고, 그걸 글자로 표현하는데, 이걸 음문학적으로 체계적인 정리를 하고 설명을 하고 창제의 원리를 갖다 설명하는 그 훈민정음 해례본이 이제 그걸 포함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글을 창제한 그 세종대왕하고 그때 당시 학자들한테, 집현전 학자들한테 정말 감사를 드려야 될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그런가 하면은 오늘이 소비자의 날이기도 하고 또 세계 장애인의 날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일 날 제가 방송번호 육십사 번으로 이제, 음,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주소가 이런데, 어, 김영로TV 들어가서 검색하면 나오겠죠. 네. 한번 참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냥 화가 나갖고 휴대폰을 갖다 내던지네요. 아마 이거는, 어, 휴대폰에다 한자 입력을 하려고 하던, 어, 중국 사람이 화가 나서 불편하니까, 아니면 일본 사람들도 히라가나나 가타카나로 뭔가 입력을 하려고 그러다가 그거 갖고 표현하기가 다 어려우니까 한자를 입력해야 되는데 도대체가 한자를 휴대폰에서 구현하기가 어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짜증이 나서 휴대폰을 집어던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는 그런 걱정 없죠? 우리 한자 표기도 쉽습니다. 어. 네, 그만큼 우리 이 말이, 어, 디지털 시대에 딱 맞는 편리한 말이면서 또 그 말을 갖다가 글로 다 표현할 수, 할 수 있게끔 한글을 창작한 우리 그 세종대왕이나 당시 집현전 학자들의 어떤 그, 어, 선견지명, 통찰력, 뭐 이런 것들을 어, 생각하면서 다시 정말 이분들한테 감사를 드려야 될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자, 한글학회에 대해서 뭐, 물론 이제 한글학회 날짜가 변경됐다라고 하지만 뭐 일단은 최초 한글학회 창립일을 십이월 삼일로 이제 지정을 했었으니까 제가 오늘 이 방송을 제작을 했습니다. 네, 이상과 같이 그 한글학회 창립일과 세계장애인의 날 그리고 소비자의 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무엇보다도 한글의 그 한글의 우수성을 이제 다시 한번 어, 새겨보는 그런 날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하지만 아무리 그 한글이 우수하게로서니 또 그런 우수한 글자를 갖고서 어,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외국어 표기의 어떤 그 오류나 문제가 있다면 그래서는 또 안 되겠죠. 네. 정말 우리가 그 말과 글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마음을 표현해주는 그런 그 도구인데 이것을 정확하게 우리가 음, 사용하고 그다음에 정확하게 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래서 우리 말과 글을 정말 정확하게 잘 알고 사용을 해야 되겠다는 말씀을 이제 드립니다. 정말 그야말로 우리 그 선배 세대가 어, 한 세대, 두 세대 정도 그 선배 세대가 정말 그 일제 그 압박과 서름을 참아가면서 어, 그 감시와 통제를 피해가면서 지킨 그 우리 글이에요. 우리 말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아무리 그 세상이 바뀌었다라고 하더라도 이것을 정확하게 알고서 사용을 해야지 그냥 되는 대로 외국어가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그냥 그 외국어의 그 홍수 속에서 그냥 마치 표류하듯이 그런 식으로 우리 말과 글을 써서는 안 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더욱더 잘 우리가 보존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날입니다. 네, 이상 김영로티비의 김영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